어제 집사님 한 분이 선물로 저에게 그 양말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마음이 고마워서 신고 왔는데 어떤 집사님이 나를 보고 아, 목사님 패션 감각이 있으시다고, 그거 다 소화시키는 거 보면 패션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말이 이쁘잖아요. 그런데 저희 집사람이 제가 그 양말을 신었더니 저 사람이 나이가 들긴 들었네. 목사가 채통 없이 경건하지 못하게 그런 양말 신고 간다고 엄청 혼나고 제가 왔거든요. 사람이 어떻게 말하느냐가 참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좋은 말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앞뒷분 평안의 인사 다시 한번 나누는데요. 보기에 좋습니다. 하나님 뵙는 것 같습니다. 그 유퀴즈 온더블록에서 한 아이에게 야, 너가 어쩔 수 없이 어른이 되면 어떤 어른이 되고 싶니? 그렇게 유재석 씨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솔직하고 착하고 용감한 어른이 되고 싶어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마 요즘 어른들의 모습이 그 아이가 봤을 때 너무 착하지 않고 솔직하지 못하다는 것 때문에 아마 내가 어른 돼서는 솔직하고 착하고 정직한 어른이 되고 싶어요. 그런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만일 누가 나에게 당신은 어떤 성도가 되길 원하십니까? 그렇게 묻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하늘을 향해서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한 몸 드리고 하나님 영광 위해서 온 정성을 다해 살아가는 성도가 되는 것, 이렇게 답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살겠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에 참여한 이유는 여러분이 도덕 강론을 들으려고 이 시간 나온 거 아니잖아요. 세상 성공담 듣기 위해서 나온 것도 아니고 인문학 강좌를 들으려고 나온 것도 아니고 오직 생명의 복음, 그 피 묻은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기 위해서 나왔지 않습니까? 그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여러분이 예배에 나왔고 또 말씀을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아멘 그렇게 화답을 하는데요. 아멘이 뭡니까? 진실로 그렇습니다. 참말입니다. 그런 뜻 아닌가요? 그러니까 내가 그대로 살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아멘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삶 가운데 아멘이 풍성하시기 바랍니다. 비행기에는 조종간이 있잖아요. 또 차에는 핸들이 있고요. 배에는 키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좌우 그렇게 방향을 조정하게 돼 있어요. 큰 배에는 항해사들이 있습니다. 아주 큰 배는 1등 항해사, 2등 항해사, 3등 항해사, 또 수습생도 있고요. 평소에 선장들은 모든 것만 관리하지 직접 키를 잡지를 않습니다. 1등 항해사, 2등 항해사, 3등 항해사, 실습생들이 그것을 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선장은 배 이상이 있다든가 아니면 어떤 풍랑이 인다든가 위험한 상황에 처하면 그때서야 선장이 그 키를 잡게 돼 있어요. 선장은 풍랑을 통해서 그의 위대함이 나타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위기에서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평안할 때, 순조로울 때야 신앙이 안 좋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그때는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고 온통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위기에 처하면 그때 그 사람의 본 모습, 본심이, 본색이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욥의 아내, 평소에는 참으로 좋은 아내였습니다. 언제 그랬습니까? 평안하고 평탄할 때 그랬었어요. 착해 보였어요. 신앙도 참 고와 보였습니다. 그래서 욥과의 사이에서 10명의 자녀를 낳았다는 것은 그만큼 금실이 좋았다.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욥이 고통을 당하게 되니까 그녀의 본성, 본심이 드러나고 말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욥의 자녀들이 10자녀였는데요. 그 큰아들을 내서 그날 잔치를 냈는데 마침 회오리 바람이, 성경의 표현대로 이야기하면 큰 바람이 불어옴으로 말미암아 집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던 10명의 자식들이 한순간에 다 죽고 말았어요.
그리고 났더니 또 이번에는 그의 종들이 급히 황급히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목장에 있는 양이고 소떼고 염소고 다 도적떼들이 와서 싹쓸이 해가 버렸습니다. 남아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다가 욥의 몸은 악창이 들고 말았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간지러웠던지 질그릇 조각으로 자신의 몸을 빡빡 긁어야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피부암에 걸렸던 그런 사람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도 욥이 입으로 일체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은 모습을 보고 욥의 아내가 마음속으로 불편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내가 욥에게 이런 이야기를 건네잖아요. 욥기서 2장 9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주께 지키겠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랬습니다. 평소에 좋을 때는, 형통할 때는 욥의 아내의 속마음을 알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욥이 위기에 처하니까 재난 가운데 있을 때 욥의 아내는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고 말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욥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렇잖아요. 정말 감내하기가 너무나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살붙이고 살아가는 아내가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억장이 무너져도 얼마나 무너졌겠어요. 그 고통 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욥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욥기서 2장 10절 말씀에 그가 이르되, 그러니까 욥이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 돼야 할까요? 변함이 없는 믿음이 돼야 할 줄 믿습니다. 변함없는 사람이 좋잖아요. 변함없는 사람. 우리가 음식점을 단골로 삼는 이유는 뭡니까? 내 입에 맞을 뿐만 아니라 음식을 만드는 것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늘 그 집을 단골 삼아 우리가 식당을 이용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어떤 사람을 좋아하시는가? 변함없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사랑하세요. 에베소서 6장 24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이게 바울이 한 이야기지만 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내려주시는가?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변함없이 주를 의지하고 변함없이 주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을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축복을 내려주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데 평생 잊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변함없이 바울에게 조력을 했던 사람이에요. 바울을 스쳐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결코 잊을 수 없는 사람은 자기를 대할 때 항상 주께 대하듯 변함없이 사랑과 관심을 가져둔 성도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변함없는 믿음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믿음이 변함없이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아름답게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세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세상 것은 시시때때로 다 변하게 돼 있습니다. 그 모습을 다 달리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가 늙었다는 것, 늙어가는 것에 대해서, 나이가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늙어가는 것을 보이기가 싫어서 화장으로 덧입히고요. 또 머리에 염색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 나이 드는 것을 좀 이렇게 커버를 하려고 하지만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감춰지던가요? 아니에요. 누구든 나이 드는 것 그리고 세월이 가는 것은 아무도 막을 자신이 없습니다. 보세요. 우리의 겉모습만 그렇게 변합니까? 속 심령까지도 다 변하잖아요. 그래서 그 말이 있잖아요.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린아이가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계절도 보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변화된 모습을 우리에게 계절이 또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야고보서는 인간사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변함없는 모습에 대해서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세상에 변하지 않은 것이 없다니까요. 누가 나보고 그러더라고요. 그저께도 지난주에 장로님하고 함께 결혼식을 갔다 왔는데요. 목사님 변함없이 그대로예요. 그런데 나를 속여도 그렇게 속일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저도 다 변했어요. 머리숱도 빠지고 주름도 패이고 살도 야이고 다 변했어요. 안 변한 것이 어디 있어요? 또한 행동과 나의 모습을 보면 변하지 않은 것이 없어요. 일전에 저희 손주 시호하고 이제 야구를 하는데 글러브를 가지고 캐치볼을 하는데 공이 안 보여요. 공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낙구점을 늘 못 찾았고 그래서 실수하고 그래지더라고요.
젊었을 때처럼 몸이 따라주질 않더라고요. 그걸 보고 아, 나도 이제 늙어가는구나, 나이가 들었구나, 그것을 느끼게 됐어요. 여러분, 세상 풍광도 변하고 인간의 인심도 변하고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변해요. 그런데 변함이 없으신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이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다 그랬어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나를 사랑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해 주셔요. 히브리서 1장 11절 12절 말씀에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다 그랬고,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에 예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왜요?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 때 우리가 신간을 바로 세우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시험과 환난이 다가와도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랬잖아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염려하지 마. 염려한다고 너의 키가 한 자나 더할 수 있겠니? 내가 염려거리를 다 처리해 줄 테니까 염려하지 말고 나에게 다 맡겨 그랬어요. 누가 나에게 다 맡겨 내가 다 처리해 줄게. 그렇게 이야기하신 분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나를 사랑하면 내가 너의 모든 일에 합력해 선을 이루어 줄 거야. 너희가 어려움 당하면 내가 피할 길을 내어줄게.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할 거야. 여러분, 항상 우리에게 하나님은 위로와 용기의 말씀을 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사야 43장 1절 3절 말씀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그랬습니다.
여기 봐보세요. 내가 누구예요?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아는 사람은 어떤 시험을 만나도 걱정하지 않아요. 불안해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 달침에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반드시 우리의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셔서 모든 일을 감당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속였잖아요. 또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뜻을 다 이루었어요. 그리고 났더니 형 에서와 원수지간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형의 낯을 피해서 도망가는데 가는 길에 얼마나 마음이 두렵고 떨리고 또 불안했겠어요. 그렇잖아요. 한 번도 지금까지 아버지 곁을 떠난 적이 없었거든요. 그 마을 거기서만 늘 살았지 한 번도 어디를 가본 적이 없었어요. 에서는 늘 사냥을 잘했기 때문에 들이고 산으로 다니면서 사냥을 했던 사람이었지만 야곱은 늘 어머니 치마폭에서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한 번도 그렇게 멀리 떠나본 일도 없었고 또 늘 함께 있었지 혼자 가는 그런 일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가 살고 있는 브엘세바에서 그의 외삼촌이 살고 있는 밧단 아람까지, 메소포타미아까지 직선거리로만 900km입니다. 하루 종일 부지런히 걸어가도 사람이 25km를 걸어가는 것이 힘든데 만약 그 걸음으로 계속 걸어간다면 36일이 더 걸리는 그런 거리였습니다. 남원에서 서울까지가 몇 킬로인가요? 한 400km 됩니까? 400km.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한 400km니까 여러분 고속버스를 타고 가도 4시간, 5시간 걸리는 거리예요. 그런데 남원과 서울 거리를 왕복해야 되는 거리를 야곱이 정처 없이 걷고 또 걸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40일간 걸어갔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다가 그가 드디어 베델이라는 곳에 이르러 잠을 청하게 됐는데 여러분 잠이나 제대로 왔겠어요? 두려움과 피곤함, 외로움이 뒤섞인 밤에 그가 돌을 베개 삼아서 누웠는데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하늘까지 닿았는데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까지 야곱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그 말씀을 야곱에게 주셨어요. 그 말을 듣고 잠에서 깬 야곱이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이건 무슨 이야기예요? 그동안 하나님은 자기의 장막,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이 함께 거하는 그 장막에만 계시는 하나님인 줄 알았는데 이 베델이라는 곳에 정말 브엘세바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베델에도 하나님이 계시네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임마누엘 되셔서 어느 곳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여러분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가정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직장 생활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언제나 나를 떠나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실 줄 믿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사랑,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그 하나님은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하고 삶의 보람과 의미를 느끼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비바람이 앞길 막아도 난 가리 주님 가리. 눈보라가 앞길 가려도 난 가리 주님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시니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